아, 이제 물 끓는다. 라면 두 봉. 라면 두 봉 끓여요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토요일 아침인데 부지런히 아유, 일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우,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. 갑자기 막 조만간 눈도 오고. 그래서 오늘 라면이나 끓여 먹으려고 <laughs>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라면 두 봉 끓여 먹겠습니다. 라면 물 들어갑니다. 라면 물은 저 샘물. <laughs> 샘물이 어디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산에서, 산에서 물을 이렇게 끌고 왔어요. 산에서. 물에다가 샘물을 이렇게 받아. 자, 이제 라면 두 봉 끓일 거. 아, 날씨가 엄청 흐렸네. <clears throat> 라면을 끓이겠습니다. 아, 좋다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. 아, 이제 물 끓는다. 라면 두 봉. 우와. 아, 이 라면은 이제 밖에서 끓여 먹어야 맛있어. 안에서 끓여 먹어봐야, 네, 자연바람 쏘이면서 라면 두 봉. 밖에서 끓여야 라면의 제맛을 알지. 음, 맨날 뭐 식당에서 먹고 그냥 뭐 실내에서 먹고 주방에서 끓인 거 라면 먹으면 그 맛이나 그 맛이나 다 비슷비슷해요. 근데 이렇게 밖에서, 밖에서 끓여 먹어야 <laughs> 라면의 맛을 알지.
라면은 야외에서 밖에서 정말 라면만 끓여서 김치에다 먹는 게 가장 맛있을 것 같아요. 자연바람 쏘이면서 라면 두 봉 끓였는데 김치에다가 라면을 먹겠습니다. 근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는데 눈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더라고요. 라면만 끓여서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. 어, 라면을 먹는데 갑자기 이 방송이 마이크가 잡음이 생겨.
그래서 마이크를 완전히 죽였습니다. 그리고 라면 두 봉을 끓였는데 순식간에 어, 예, 맛있게 먹었습니다. 김치가 묵은 김치인데 작년에 했던 김장김치인데 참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라면이 이 추위에 탱글탱글하게 익어가지고 정말 라면 먹방은 언제 먹어도 참 맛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저 자연 바람 쏘이면서 주말 주택에 혼자 라면 끓여서 먹는 것을 상상을 해보시면 아마 느낄 거예요. 그래, 그냥 내 맘대로 끓여서 내 맘대로 먹는, 나는 자연에서 살고 싶은 그런 남자들의 로망이 있잖아요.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, 라면을 끓여 먹고 싶으면 끓여 먹고, 또 뭐 늦게 먹고 싶으면 늦게 먹어도 되고, 그런 나만의 자유, 그런 게 우리 남자들의 로망이 아닌가. 꼭 이렇게 뭐 부티나게 먹는 걸 떠나서 자연 속에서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법에 저촉받지 않고 그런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살아 숨쉬는 그 모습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라면도 끓여 먹고 또 즐겁게 놀고 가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참 주말마다 온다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기는 제가 태어난 곳이고 또 제 주말 주택이고 주말에 와서 어, 놀고 갈수 있고 와서 삼겹살을 먹어도 되고 라면을 끓여 먹어도 되고 주변에 누가 타치하는 사람 하나 없고 간섭하는 사람 하나 없고 항상 즐겁게 사는 게 목적입니다. 뭐 있습니까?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는 건데 어, 지금 뒤에 눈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. 눈이 쏟아지고 있고 음, 라면 두 봉이 어우 양이 적지 않아요. 그래도 맛있게 눈에 날리는데도 불구하고 눈발이 눈발이 라면 속으로 다 들어갑니다. 갑자기 이렇게 눈이 오니까 좀 자연의 동심이라 그래야 되나? 마음이 설레고 그냥 들뜬 동심의 세계로 가는 것 같습니다. 경치와 이런 함박눈 그리고 라면, 아, 이런 게 뭐 인생 살아가는 맛 아닐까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눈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고 있어요. 와, 눈이, 와, 눈이 이렇게 많이 와요.
자, 마지막 이렇게 환타 한 잔 먹고 눈과 설경에서 맛있게 환타 한 잔 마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